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 식구를 한번, 오늘은 새 식구를 만나는 날입니다. 사실은 제가 이게 좀 티 많이 났네. <laughs> 아무튼 제가 수제로 만든 거긴 하지만 최대한 디테일 있게 만들었으니 제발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라고. 그럼 까가오. 드디어 택배가 왔어요. <laughs> 자, 짜잔. 근데 이게 새 친구를 만나면은 되게 깔끔하게 해야 되거든요. 그전에는 안 씻었으면서. 아니거든요. 저 그전에도 씻었거든요. 자, 아무튼 그럼 까까. 자, 우리 새 친구는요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. 리뷰 보니까. 와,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자, 어때요? 자, 진짜 예쁘다. 와, 자, 우리 태가족을 만나요. 하나, 둘, 셋. 슈. 와, 너 진짜 예쁘다. 잠깐만. 와, 너 진짜 예쁘다. 인형이랑 여기 인형이랑 밑에 이렇게 옷들이 들어가 있어요. 와, 인형 옷이라니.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1,000원이에요. 진짜 귀엽다. 진짜 진짜 쬐끔하네. 바지도 있네. 옷은 랜덤이라 해가지고 진짜 긴장했는데 진짜 예쁜 거 나왔네. 어? 뭐야? 이거 한 개 더 있네. 헉, 서비스? 와, 계속 핸드폰, 아, 쿠팡 왔다고 지금. 자, 이렇게 핀도 있어. 너무 예쁜데? 여기 다치지 않게 솜도 넣어놨네. 예쁘다.
자, 한번. 와, 진짜 예쁘네. 이거 리뷰 100점 써야겠다. 만점 써야겠어. 안녕. 예쁘네. 제가 먼저 그 전에 이름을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토링이로 하기로 했어요. 토링이 어때요? 진짜 진짜 작죠? 이거 봐요. 자, 잠깐만, 잠깐만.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깔끔하게. 자. 와, 새 집에 온 거 환영해. 그 가게에서 얼마나 답답했겠어. 아우. 와, 바람막이잖아. 오, 어떤 바람막이지? 와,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예쁜데 이게, 와, 이게 1,000원이라고? 와, 여기 공룡 뿔도 있잖아. 지퍼다, 지퍼. 한번 잘 되는지 테스트를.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. 여기는 역시 잘 된다니까. 자, 요거 진짜 너무 예뻐. 계속 봐도. 베이지색 연핑크랑 하얀색이야. 너무 예뻐. 그 다음 바지. 바지는 와, 이것도 위에 옷이 딱 맞을 것 같은데? 포장 잘 해놨네. 와, 이거 봐. 와, 엄청 엄청 영롱해. 어? 주머니랑, 와, 너무 예쁘다. <gasps> 하늘색 너무 예뻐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헉, 가방이다. 액세서리 가방. 와, 이거 리뷰 엄청 좋다고 했더니 와, 이거 새 가죽인데 이렇게 예뻐? 헉! 가방 봐봐. 진짜 귀엽다. 이거 봐. 와, 잘 되네. 성능도 진짜 좋다. 진짜 색깔도 진짜 깔맞춤이야. 이거 봐봐. 색깔이 딱 예쁜 것 같아. 이거는 나중에 딴 데다 써가지고 뭐 딴 거 할 때 써야겠다. 짜잔. 여기 핀도 있더니 이것도 예쁜데? 헉, 진짜 예쁘다. 에이, 지금 토리 저기서 놀고 있었는데 불러야지. 아, 누나 왜? 나 브롤하고 있었단 말이야. 아, 브롤이 아닌가? 마크인가? 아, 마크는 무슨 뭐 있었는데. 아, 로블? 아, 맞네. 로블이네. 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니, 왜? 진짜. 너 뒤에를 봐. 어? 뒤에? 헉! 아! 어? 얘 누구야? 아, 우리 새 식구야. 헉! 누나야? 아마도? 아니면 동갑일 수도 있고. 우와, 누나 바로 옷이 생겼어. 나는 이거 이게 더 좋은데. 예, 예. 이것보다 이게 더 예쁨. 에헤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깐족대니? <laughs> 이거 봐봐. 옷 예쁘지 않아? 이거 리뷰 5점 줄까?
맘대로 해요, 그냥. 아이, 참. 근데 조금 예쁘네. 5점 주라. 아이, 참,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오케이. 혹시 토리도 맞을까? 토리한테 가방 크기가 뭔만해. <laughs> 누나 맞은가 봐. 여기서 봤는데 여기 이게 7살이라고 돼 있었거든. 어, 그래? 이름은 뭐야? 토링이야, 토링이. 토리, 토링. 좋은데? 토핑, 토리, 토링? 헉, 너무 좋아. 우리 토핑이 분들. 여러분들이 토링이가 나을 거야? 아니면 그대로 가는 게 좋을까요? 그냥 토링이로 갈게요. 헤헤헤. 야, 너 맘대로 하냐? 헤헤헤. 아무튼 새 식구가 와서 너무 좋고요. 다이소에서 인형기 용품 많이 많이 샀으니까 이벤트도 제 노래 이벤트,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그럼. 어? 야, 너 왜 말해? 아니야. 너 대사 아니야. 아이, 참. 그럼, 자, 이벤트 구독, 좋아요 꾹꾹. 자, 그리고 우리 요런 옷들은 딴 데다 보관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빠이빠이. 안녕. 새 식구요. 우리 토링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뾰로롱.